오케이.
아...
님이 씨발.
너 괜찮아?
저기 브이, 문제가 생겼어. 이번엔 심각해.
또 씨발 뭐에 엮인 거야? 도와줄까?
역시 도와줄 줄 알았어. 커크한테 돈을 좀 빌렸어. 내일이 기한인데 안 갚으면 다리를 분지르겠대.
잠깐 방황하는 거야.
커크, 얘기 좀 하자. 그래.
그렇게 나와야지. 역시 똑똑하네. 글렌에 있는 엠버스로
중요한 게 아니야.
상점종사입니다. 돈 좀 주세요.
여기 받아.
내가 사람 보는 눈은 있다니까 고마워.
이런 이런, 이게 누구야? 브이, 오랜만이야. 돌아온 줄은 몰랐는데.
애틀랜타에서 온 지 몇 주 됐어.
얼굴 보니 환영식 한번 거하게 했나 보네. 동부는 어때?
나중에 얘기해줄게. 일이 좀 있어서.
지금 듣고 싶은데 마침 내 옆자리가 비었거든. 마커스, 출발해. 어디로 갈까?
글렌, 엠버스에서 내려줘.
젠장.
차 세워.
무슨 일이야?
일이지. 거기 있어.
세바스티안 이바라. 내가 오늘 운수가 좋네.
무슨 일이야?
일을 마무리해야지. 영원히. 제안할 게 하나 있어. 잘 들어. 비스타에서 꺼져. 니네 애새끼들도 전부 다 빼고. 대신 글렌을 줄게. 이제 잠 좀 편히 자자고. 이 정도면 괜찮은 제안 아니야?
어때, 파드레?
아이 씨발놈이.
넌 빠져! 언제 봤다고 주둥이를 털어!
딱 봐도 각이 나오네 뭐. 말을 족같이 하는 거 보니까 걔 족같은 새끼겠지. 왜? 할 말 있어?
이제 더 할 얘기는 없는 것 같은데.
몸 조심해라. 그렇게 나대다가 뒤지는 수가 있어. 너도 마찬가지야, 병신아.
마커스, 가자.
파드레. 갈게.
신께서 함께하시길.
부이, 어디야?
도착했어. 이제 릭을 찾아야지.
일 처리 잘하는 친구야. 형 동생 하는 사이고.
뭐 필요한 거 있으세요?
커크가 보냈어.
음. 카메라 막아놨어. 이십 분 안에 끝내. 빨리 가봐.
그래, 실력 발휘해봐. 너만 믿는다.
이런 말도 안 되는 게 먹힐지 보자고.
씨발 더럽게 못 믿네. 됐지, 됐다니까. 시동 걸고 뜨면 전화해. 목적지 알려줄게.
음. 일이 술술 풀리는데?
야야, 내려.
야, 이 씨발 내리라고!
야, 어딜 가시나?
씨발!
내려.
뭐, 뭐 하는 거야?
뭐야 이게?
꼼짝 마! 너희를 체포하겠다!
움직이지 마!
천천히 손들어. 허튼 짓 하지 말고.
엎드려! 빨리!
재키 웰즈. 옛날 동네 친구를 다 만나네. 멍청한 건 아직도 여전하구만.
이야, 스틴치 형사, 저기 잘 지냈지?
스틴츠 경감이야.
그게 그거지.
너도 어디서 본 것 같은데.
그래? 난 모르겠는데.
행복을 찾아서 애틀란타로 떠난 거 아니었어? 왜 거기도 없었나 보지? 내가 말했지. 너희 같은 새끼들은 결국 다 똑같다고. 여기서 태어나서 여기서 살다가 여기서 돼지는 거야. 너한테 딱 맞는 말이지.
뭘 한다고 짓거리는데.
진실은 잔인한 법이지. 입 조심해. 내가 성격이 좀 더럽거든.
왜 이래, 스틴츠? 좀 봐줘. 이런 걸로 서로 피곤할 거 없잖아.
다 체포했습니다, 후지오카 씨. 바로 연행할 겁니다.
그냥 간단하게 끝냅시다. 증언이니 뭐니 귀찮게 불려다니고 싶지 않아요.
풀어주라는 말씀이신가요?
그냥 물고기 밥으로 줘요. 떠오르지 않게 팔다리 잘 묶어서.
들었지?
야이씨.
에헤이, 조졌네 이거.
아우, 씨발.
야, 진짜 뒤지는 줄 알았네. 난 진짜 바다에 쳐넣을 줄 알았다니까.
나도. 스틴츠가 독이 바짝 올랐더라. 그래도 직업정신은 아직 남았나 보네.
우리 좀 통하는 데가 있는데. 제키 웰즈야.
브이야.
안녕 나이트 시티. 네, 스탠입니다. 오늘도 이 꿈의 도시에 새로운 하루가 힘차게 밝았네.
천이백삼십칠 호를 찾아. 안에 표적이 있을 텐데 바이오 문을 해킹해봐.
이제 왔니?
브이 어때? 열 수 있겠어?
이제 우리 표적이 아니야. 더 찾아봐.
야, 브이, 조심해. 앞에 떨거지들 있어. 조용히 처리해, 브이. 침착해. 지금 몰라. 이야,
놈들이 몰려오고 있어. 곧 들이닥칠 거야.
천천히 핏덩이를 만들어버리자. 야, 브이, 애들 온다. 일단 기다려.
갈갈이 찢어지겠어!
한 놈 처리했고
잠깐! 걸레짝으로 만들어버려! 대가리 뚫어버려, 비!
그럼 당연하지.
알았어! 야! 씨, 씨발! 그러면 내 거야!
총알 따위 내 상대도 안 된다고! 어,
좀만 줘.
잘했어!
센서의 반응이 안 잡히.
씨발.
당장!
아,
여기는 디티 일삼삼 환자번호.
느낌이 졸라 빠르긴 해.
스피비자야! 저 새끼다 이건 내 같은 새끼들!
새끼 졸라 밟아! 야, 똑바로 좀 몰아!
먹지마, 왜? 잡았다 이 새끼들! 비! 운전자를 노려! 씨발!
가서 안부 전해줘.
그래, 잘 자.
아, 님이라 문이 또 망가졌어. 이번이 세
우와!
두번 다.
아,
아.